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차량을 조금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기아의 K LPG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인데 가격이 정말 미쳤습니다. 드디어 이 차량에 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22년 각자 모델이라고 하죠. 21년 등록되어 있는 그냥 깡통 옵션의 등급이 아니라 자그마치 풀에 그리고 KA 올해 8월 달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긴 하지만 가격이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중고차에서 가장 합리적 가격 바로 2천만 원대에 드디어 들어왔는데요. 자, KA 차량 지금부터 저랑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거의 3만 킬로라서 고객님들께서 보셨을 때 특별하게 문제 생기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얘가 이력이 있어요. 제가 그 부분을 트렁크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을 누누이 드리긴 하지만 싸게 사는 만큼 싸게 나중에 팔리는 것밖에 없지만 그 사이에 3년, 5년 동안 특별하게 크게 문제 없이, 왜냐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한 1년에 15,000km, 평균 15,000km 탔을 때 2년이면은 3만 km고요. 3년이면 한 5만 km 타잖아요. 5만 km를 타도 8만 km입니다. 즉 10만 km까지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스마트 스트림의 6기통. 6기통. 아, 조용하지 않습니까? 저 이거 딱 보고 빨간색 부동액. 여기가 앞쪽에 인사이드 여기 쪽에 지금 보시다시피 하우스는 지금 여기 보세요. 하우스가 여기가 정품으로 원래부터 이렇게 스트럿 바가 여기 보이시죠? 스트럿 바가 다 설치가 돼 있어서 밸런스를 다 맞춰주고 있고요. 와, 여기 오일 양 보세요. 와, 거의 뭐 미쳤죠. 뭐 거의 뭐 깨끗합니다. 여기죠. 여기가 지금 보시면 K8 같은 경우에는 이 조금만 이게 그릴이 너무 커요. 크고 여기까지 들어가고 이 램프도 그렇고 이 범퍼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더뉴 그랜저 IG도 다 그렇고 여기가 이 인사이드 판금 여기 쪽 앞쪽에 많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지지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게 이제 인사이드 판금이랑 앞산박이랑 뭐 이렇게 교환 판금이 처리가 돼 있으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 맨 처음에 이게 하이브리드인 줄 알았잖아요. 소리가 너무 조용합니다. 그리고 LPG는 특별하게 크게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가격 면에서 제가 그때 어떤 분이다 어떤 분도 이제 이력 있는 차량을 타고 다니시면서 자기도 그게 보험 처리를 받았는데 그게 3년 5년 뒤에 그게 그 처리가 됐는지 몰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뭐 서비스 센터 다 들어가는 거니까 그 사후 과정을 잘 모르죠. 자, 타이어도 한번 볼까요? 타이어도 뭐 많이 남았습니다. 한 7, 80% 가까이 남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예, 당연히 램프도 굉장히 슬림 라인으로 여기 보시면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K8 모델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안쪽에 프레스티지 등급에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여기 시트나 이런 부분들 다 3만 킬로밖에 안 타서 거의 뭐 느낌의 준신차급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실내 보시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커브로 되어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멀티적인 감각이 굉장히 멋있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딱 누르면 쭉쭉쭉쭉 바뀝니다. 에코, 스포츠, 이게 이 속도 변화 보시겠어요? 굉장히 빠르죠? 바로바로 바로 이런 느낌의 신차를 느낌을 타는 겁니다. 자, 위쪽에는 이제 요걸로 안 되나? 이렇게 해서 그쵸. 이게 터치로 켜고 끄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 최신 사양에는 다 들어가 있고요. 기아의 connected 서비스, 그리고 이쪽에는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이제 크롬 라인에 들어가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으면서, 자, 이쪽에 후방 카메라, 네, 그리고 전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터치로도 여러분들 다 조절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량의 성능에서 보시면 여기 보면 스마트 크루즈, 전방 안전, 측후방 안전, 주차 안전, 운전자 주의경보, 차로 안전, 차선 이탈이죠, 속도 제한, 스마트 크루즈, 요런 거 다 들어가 있는데 왜 사고가 났을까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laughs> 자동 조절, 이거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반자율 모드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럴 수 있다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K8부터 최초로 적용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게 눌러서 터치로 누르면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뭐 이거 되게 멀티미디어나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굉장히 좀 혁신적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일단은 당연히 다른 차에는 없는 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유용할 것 같아요. 공기 청정 모드, 그리고 듀얼로 공조 장치를 조절할 수가 있고, 이걸 누르면은 이 멀티미디어 탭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저 엔진 스타트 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컵 홀더. 자, 여기서는 이제 열선 통풍을 눌러서 버튼으로 빼놨고요. 그 다음에 히팅 핸들, 전자 오토 파킹, 그리고 이쪽에서는 조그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기어, 그리고 auto hold drive mode, 아까 paddle shift까지 쭉 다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이 차량의 LPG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능이나 여러 가지 옵션들 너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키로수 약 33,000 킬로, 오토 라이트 기능부터 기본적으로 모든 차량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풀의 등급인데, 이 차량은 지금 현재 판매 가격이 2,290만 원입니다. 2,290만 원에 착 이게 딱 타보시면 아주 괜찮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All New K7도 K7 이 전작이죠. K7 프리미어가 LPG가 1800, 1600, 1800, 뭐 당연히 3만 킬로는 얘보다 더 비싸요. 한 2,000 몇백만 원 하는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프리미어 K7 탈 바에는 KA 단종된 모델 말고 지금 현재 기아가 생산하고 있는 이 K8을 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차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밑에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